39강 창조체 삶의 9가지 불가피성. 창조체의 삶, 다시 말해서 우리 인간의 삶에는 9가지의 불가피성이 있습니다. 이 삶의 불확실성이나 존재의 부침은 하나님의 우주 주권의 개념과 어떤 식으로도 모순되지 않습니다. 모든 진화 창조체의 삶은 어떤 불가피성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다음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첫째, 인격의 강건함인 용기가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역경과 싸우고 실망에 대처하는 환경에서 자라나야만 합니다. 둘째, 동료들에 대한 봉사인 이타주의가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삶의 체험이 사회적 불평등의 상황과 마주치는 상황에 있어야만 합니다. 셋째, 멋진 신뢰인 희망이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언제나 불완전함과 계속되는 불확실성에 끊임없이 직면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넷째, 인간 사고의 최상의 확신인 신앙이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의 마음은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이 믿을 수 있는 것보다 언제나 더 적은 어려운 환경에 처해야만 합니다. 다섯째, 진리에 대한 사랑과 그것이 인도하는 어느 곳이라도 기꺼이 따르는 것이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잘못이 존재하고 거짓이 언제나 가능한 곳에서 자라나야만 합니다. 신성에 다가가는 이상주의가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더 나은 것을 위해서 억제할 수 없는 충동을 유발하는 것에 둘러싸여 상대적 선함과 아름다움의 환경을 위해서 분투해야만 합니다. 일곱째, 가장 높은 의무에 헌신하는 충성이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배반과 버림받을 가능성이 언제나 존재하는 한가운데서 헌신해야 합니다. 의무에 대한 헌신의 용기는 불이행의 위험이 있다는 것을 내포합니다. 여덟째, 자기 망각의 정신인 이타심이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영예와 인정을 받기 위해 끊임없이 외치는 피할 수 없는 자아의 함성과 마주하며 살아야만 합니다. 만약에 버려야 할 자기 위주 삶이 없다면 인간은 역동적으로 신성한 삶을 선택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선을 드높이고 차별하기 위해 대조되는 잠재적 악이 없다면 인간은 의로움을 절대로 굳게 붙들을 수 없습니다. 아홉째, 행복의 만족인 즐거움이 바람직한가요? 그렇다면 인간은 그 반대로 아픔과 고통의 가능성이 체험될 여지가 언제나 존재하는 세계에 살아야만 합니다.
우주 전체에 걸쳐서 모든 단위는 전체의 한 부분으로 여겨집니다. 부분의 생존은 전체의 계획과 목적에 부합하는 정도, 전심 어린 소망과 아버지의 신성한 뜻을 기꺼이 행하고자 하는 완전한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잘못이 없는, 지혜롭지 못한 판단의 가능성이 없는 그러한 유일한 진화세계는 자유로운 마음이 없는 세계일 것입니다. 하보나 세계에서는 완전한 거주민을 가진 10억의 세계들이 있지만 진화하는 인간은 그가 자유롭게 되기 위해서는 잘못을 범할 가능성이 있어야만 합니다. 자유롭고 경험이 없는 마음은 도저히 일률적으로 지혜로울 수는 없습니다. 잘못된 판단, 즉 악의 가능성은 인간의 의지가 의식적으로 의도하고 알면서도 고의적으로 비도덕적 판단을 할 때는 죄가 됩니다.